현금 2억이면 그 당시가 강남에 있는 아파트의 평균 평당 가격이 1,590만 원인 때입니다. 한 몇 억 정도면요, 강남의 아파트를 사던 때예요. 그러니까 아파트 한 채 값, 강남 아파트 한 채 값을 받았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. 이 돈 가지고 조금만 대출 끼고 샀으면 강남 아파트 사는 거거든요. 지금 강남 아파트 얼마 하는데요. 그러니까 그 당시 돈으로 환산해 보면 정말 상상할 수도 없는 액수의 현금을 받아 챙긴 거고요. 이게 2002년도에 받아서 그게 걸려서 버젓이 처벌받았는데 또 2007년 대선과 2008년 총선에서 또 정치하겠다고 나서면서 계속 남의 돈으로 정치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지인 3명으로부터 7억 2천만 원을 또 받은 것입니다. 그러니까 매 선거 때마다 돈 받던 사람이 아무리 과거 일이지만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까? 거기다가 플러스 그 받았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고 2007년 8년도 있었던 일이니까 우리가 절대 안 그러겠습니다 라고 해도 국민들이 믿어줄까 말까 한 판국에 지금도 그 사람들과 돈거래가 얽혀가지고 1억 4천만 원을 또 빌리고 있는 거예요.